예, 미리내 성지로 가는 길에 제법 전원주택들이 지금 있습니다. 예. 잠깐 한국의 전원주택 모습 잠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오른쪽에 김대건 신부 상도 있고요. 예. 교회도 자그맣게 되어 있네요. 예, 미리내 성지에 잠시 왔습니다. 옆에 부속품들 잠시 보여드리고요. 앞에 사인이 크게 붙여져 있습니다. 예, 입구에 예수님 동상이 하나 있네요. 예, 밑에 마태복음 성경 구절이 인용돼서 있네요. 가는 곳곳에 이렇게 조형물들을 만들어 놨습니다. 이건 아마 예수님께서 태어나실 때 조형물 같습니다. 예.
한이의 신비.
예. 예, 아마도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던 그런 상인 것 같습니다. 십자가의 길 동상 보고 계십니다. 예, 지금 정원을 참 잘 갖고 놨네요. 예. 참 걸어가다 보니까 백삼 인 기념 시성, 시성 기념성당 앞에까지 왔습니다. 건물 사이즈가 제법 큽니다. 계속해서 영광의 신비 일 단 건축물 보고 계세요. 좀 멀리 떨어져서 백삼 위 성인 교회 모습 잠시 보여드립니다. 또 다른 보여드립니다. 영광의 신비 삼 단 보여드립니다. 예, 김대건 신부상이 여기 마련되어 있고요. 전반적인 풍경 보여드립니다. 예, 김대건 신부의 기념성당과 묘지가 이곳에 있다 그럽니다. 예, 김대건 신부 기념성당이 있고요. 그 옆에 묘지가 있다 그럽니다. 제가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 여기 묘가 이렇게 있네요. 천팔백이십일 년 팔월 이십일일, 천구백팔십사 년 오월 육일, 천팔백사십육 년 구월 십육일에 순교했네요. 천팔, 거의 스물네 살, 스물다섯 세 순교했습니다. 예, 건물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아주 자그맣게 성당을 만들어 놨네요. 예, 네 사람이 같이 순교했는지 알 수는 없지만 들어가는 왼쪽에 김대건 신부 묘가 있습니다. 천팔백이십일 년 팔월 이십일일에 태어났고 천팔백사십육 년 구월 십육일에 순교했는데 일 년 전 천팔백사십오 년에 서품을 받았네요. 기념성당 제대 아래는 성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님의 아래 턱뼈, 척추뼈가 모셔져 있고 나무관 조각 일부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예, 앞에는 순교자의 모후라는 동상이 있고요. 뒤에 교회가 있습니다. 예, 중국 땅을 밟고서 우리나라를 쳐다보시면서 바라보는 조각상을 하나 만들어 놨네요. 순례객들이 많이 젊은 청년들인 것 같은데요. 순례하러 왔네요. 계속해서 조각상들을 보여드립니다. 음, 조각상 보여드립니다. 십자가에 못 박는 로마 군병. 예, 성당 내부 모습 잠시 보여드립니다. 예, 옆 벽면에는 벽화들이 그려져 있네요.
고통의 신비, 십자가 지고 가신 예수님 형상을 조각해 놨습니다. 어떠셨나요? 오늘 한국 안성에 있는 미리내 성지에서 여러분과 함께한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혹시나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God bless you. 안녕, 안녕.